오늘은 글리치 모드 앨범이었고요. 잘못 시켜서 똑같은 버전이 두 개 왔어요. 너무 귀엽다. 그래도 glitch 버전이라서 잘하면은 담요 제노를 얻을 수도. 잠시만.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리 아닌데? 잠시만, 제노 아닌데? 어, 나 봤어. 잠시만, 잠시만. 이거 좀 뭔가 잘못됐다. 뭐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에요. 우리 아니야. 일단 제노 아니야. 일단 잠시만. 랭킬부터. 재민이. 아, 제발. 차이. <clears throat> 지성이, 지성이. 무전기 지성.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일단, 이렇게. 일단 비벼. 일단 나와야 돼, 너는. 진짜 너 나와야 돼. 지금 젠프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포카가 이거밖에 없지만 이거라도. 제발, 제발, 제노야, 제발, 제발, 제발 나와줘, 제발. 제발, 제발 나와야 돼. 안 나오면 나 진짜 울 거야. 다 진짜. 렌티큘러 볼게요. 렌티큘러. 하나, 둘, 셋. <laughs> 제노, 제노. 제노. 찾아와줬구나, 애기. 감격적이다, 되게. 그 다음에 여기. 아, 근데 제노 안 나올 필이라서. <laughs> 일단 뒤집을게요. 해찬이? <laughs> 너무 의외의 인간이 나왔는데? 해찬이. <clears throat> 요즘 잘 찾아오네. 혼자 하는 앨범 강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발 오프깡에서는 제노가 나오길.
안녕.
나 제노 3개 사야지 그러면. 재민이가 나올 수 있어. 아, 진짜 왜 이래.
이거랑 얘까지 딱 나 좀 속상해.
이거?
재민이 커버가 없어서 속상해 지금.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수빈이네 오빠다.
제발 제노야. 제노 있겠지?
제노 도망갈 듯.
아, 제노야 안돼. 재민이 봐봐. 재민이.
재민이밖에 안 보여. 재민이 무슨 됐어 지금.
나 근데 이번에 지성이랑 재민이랑 제노 나오면은 이제 한이에 어쨌든.
맞아, 근데 재민이 없어가지고 나 지금 너무 속상해. 울고 싶어.
야, 안 뜯겼어. <laughs> 안 뜯겼어.
안 뜯긴다. 이거 제노다, 이거 제노다. 이거 제노인가?
제노여야 해.
제노인 것 같다.
제노여야 해.
<laughs> 제노다, 제노.
제노다.
제노부터 깠네.
그래, 제노 똑같어. 나 이제 안 까도 돼.
그래, 제노야. 미개봉으로 팔아버려.
제노야. 어?
<laughs> 미개봉으로 팔아, 앨범.
뭐라고? <laughs> 제노. 제노야, 나와. 나와줘.
내가 먼저 봐.
아니야, 같이 보자. 하나, 둘, 셋.
오!
안녕? 안녕? 잠시만. 어.
하나, 둘. 오! 지성군 버려, 지금?
지성이.
스며들어라.
제노야.
제노군 스며들어라.
너 나와야 해. 나와야 돼. 아이고.
나 약간 사회적 체면이 무너지고 있는 것 같아.
괜찮아.
기분 탓이니?
어! 제노 사인 아니야.
사인 본 거.
잠시만. 마크!
오!
지성이?
아, 지성이야.
네, 중국이어도 지성이 괜찮아.
지성이니까.
지성이니까.
하시는 <laughs> 이게 앨범깡 하다가 지금 명동 시내 한복판에서 지금.
<laughs> 손톱 날라가서. 안 나와.
아, 내 거라도 가져올 걸 그랬나봐.
나의 내일 지켜야 돼. 잠시만.
이런 사람 처음 보시죠? <laughs> 얼레벌레 시즈니. <laughs>
<laughs> 유튜브엔 이런 사람 없어. 진짜 뽑고 싶어. 솔직히.
아, 야, 내가 먼저 봐도 돼? 이거 glitch잖아. 혹시 담요?
잠시만. 어디든지만 찾아.
이거 아닌데?
응?
야, 앞에 있나 보다. 아닌가?
오! 야, 나 재민이야, 재민이야, 재민이야. 야, 재민이 너 방금 날 빡치게 했어. 됐어. 내가 제노가 뽑으면 돼. 그래.
근데 젠더 내가 갖고 싶은데. 참을게.
<laughs> 촬영에 열중하도록 해, 잠시만.
어?
해찬이? 잠시만.
재민이?
야! 나 제노 어딨어? 야, 잠시만, 제노 어딨어? 잠깐만.
그냥 저는 제 갓기들을 잃었습니다, 지금. 시발.
재민이 괜찮아. 나 재민이라서 괜찮아. 하나, 둘, 셋. 어딨어?
뭐지? 뭔 종이 안에 있던데?
아, 여기 있구나. 야.
아, 오.
기다려봐.
그 안에 있을걸? 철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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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러다.
야, 잠시만.
야, 빨리 찍어, 저거.
<laughs> 그냥 행복함. 내 채 아니어도 남채 나면 행복해.
맞아, 행복해.
아, 제발, 제노야! 야, 어딨어, 이씨. 야, 나오라고.
이씨? 야, 지금 제노한테 화내?
미안, 나와줘.
<laughs> 제노 아프대.
<laughs> 나와줘. 내 통장이 제일 아파.
가보자고. 왜 이렇게 못 꺼내니?
어? 그런 데서.
천만 쓰레기 버리시면 어떡해요? 어떡해. 아, 씨, 재수없어. 내 지금 내 갈망 다 뽑았어, 이 새끼야. 아.
여기 제노 나오면 어떡해?
와, 지성이야. 뭐야, 이거 지성 되게 잘 나온다.
지성이, 지성이. 어. 어, 런쥔이.
나 이거 너랑 구성 똑같아.
여기.
재민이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나 재민, 어서 오고.
어, 잠시만, 아, 나.
와, 재민이다! 아, 떨어질 것 같아.
씨. 제노 여기 없다고, 내가 봤을 때.
명동엔 제노가 없습니다.
명동에 제노가 없어요. 제노 얻기 실패.
나는 재민이 얻었는데.
나도 얻었어. 재민이 두 개라 해야 되는 건가?
응, 너 제노가 아니잖아.
두 명이라 해야 돼?
제노가 아니잖아.
알겠다고, 씨. 제노 나오면 나 여기서 깔 거야.
또 재민이야. 이거 철로야? 런쥔이야.
여기 재민이밖에 없어. 재민이 다시야, 여기.
다다익잼 미쳤는데?
세 개나 있네? 어, 왔다. 겁나 헤맸는데 왔어.
아, 진짜 내 천국이다 여기. 미쳤다.
Oh my god, 제노군!
나 이 사진 지금
야, 헬로퓨처 하자. 헬로퓨처 예쁘다.
강아지?
응, 강아지.
무슨 색?
하얀색.
하얀색. 강아지 똑같은데? 이거 맞아? 이거 맞는 걸까?
곰돌이임?
<laughs> 강아지 아니야? 미안. 이건 아닌 것 같다.
사과해야 될 것 같았어.
<laughs> 얘
연못임? 연못에 있는 그 개구리들이 타고 다니는 그.
안 했잖아. 우와. 귀여워. 귀요미. 애기야, 언니 말하자.
되게 여기서 기다린 사람 같잖아.
맞아. 링링.
와, 링.
대기. 대기 탔다.
10분?
난 되게 나 노력했어. 야야, 너 껐어.
야, 오늘 또 와?
와. 재민이 파티.
이제 집에서 까는 걸로 결정이 났고 집에 와서 이걸 까보려고 합니다. 새끼손가락이 날라가. <laughs> 제노야, 나와야 돼. 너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진짜 울 거야. 안 나오면 진짜 울 거야. 주시는 분이 안 섞어 주셔가지고. 하나, 둘, 셋. 런쥔이. 런쥔이. 제발 나와줘, 제발. 진짜. 어떻게 너만 안 나오니 이렇게? 다 나오는데. 제노만 안 나와, 제노만. 안 나올 걸 알지만. <laughs> 안 나올 걸 알지만. 하, 진짜 나 진짜. 어? 다른 사람이지만 해찬이. <laughs> 투인중가 동혁이 하나를 얻었습니다. 너네도 사랑하지만 나는 제노가 나왔으면 좋겠단 말이야. 응? 제노가 나왔으면 좋겠어. 응?